네, 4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맑은 날씨이고요. 경기도 이천에서는 그 도자기 축제가 열리고 있죠. 오늘 이천에 내려와서 이천시립월전미술관에 왔습니다. 이 미술관은 우리 한국화의 부흥, 또 한국화를 주제로 한 정말 특별한 이런 미술관이죠. 이 미술관에서 마침 신도원도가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도원, 또 그것이 현대인에게는 어떤 도원일까요? 이런 걸 그림으로 보여주는 그런 전시인데요. 우리 마침 전시장에 우리 박경희 학예사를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 계절에 정말 어울리는 이런 전시인데요.
네, 네.
곳곳에 꽃도 많이 피어 있고, 이 전시 어떻게 이루어졌죠?
네, 저희가 이제 신도원도라는 이름으로 진행하고 있는 전시인데요. 이제 중국의 저명한 이제 저술가인 도연명이 쓴 이제 도화원기라는 이제 책에서 나오는 도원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어떻게 현대 작가들이 풀어서 그리고 있는지를 이제 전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총 4개의 전시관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이제 앞쪽에는 장우성 작가, 김대열 작가, 박경묵 작가, 그리고 최순영 작가까지 해서 조금 현대적인 의미이지만 전통적인 의미에 가까운 도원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고요.
네, 우리 일전시실 메인에 월전 선생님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월전 장우성 화백 작품이 지금 이제 일전시실 앞에 두 점이 걸려 있는데요. 두 개의 작품을 보시면은 이제 이 두 점이 구도가 거의 비슷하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 지금 색감이 많이 들어간 작품은 1979년작이고 그 옆에 있는 작품은 이제 80년대에서 90년대 초로 예상이 되는 연도 미상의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에 보셨던 작품과 지금 보고 있는 작품이 연도가 이제 더 이후인 작품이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건데요. 월전 선생님이 초기에 그렸던 색감이 조금 풍부한 작품에서 이후에 조금 서예적이고 여백이 많은 필선으로 변화한 화풍을 이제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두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전시실 독특한 도안요?
네.
예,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일전시실에서는 조금 우리가 아는 보통 이제 복숭아꽃이 만발한 풍경을 주로 볼 수 있었다면은 이전시실은 이제 도원도를 조금 이제 독특한 기법으로 이제 자기만의 색감을 많이 담아서 진행한 작가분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전시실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구본화 작가 작품 먼저 볼게요. 네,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은 구본화 작가의 이제 신몽유도원이라는 작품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1447년에 그려진 안견의 몽유도원도를 이제 모티브로 해가지고 그린 작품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전체적인 이제 암석의 기형이라던가 이런 화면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안견의 몽유도원도를 딱 떠올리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근데 이제 이질적으로 그 안에 눈의 결정 모양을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작가가 우리가 생각하는 몽유도원도에서 이렇게 작가가 조금 독특한 형태의 이런 눈 결정들을 넣은 것이 조금 이 작품에서 작가의 개성을 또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화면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 안에 이제 요철감이 조금 느껴지는데요. 이것들이 이제 작가가 이 작품을 처음 시작할 때 한지를 찢어가지고 손톱만하게 찢어가지고 이걸 화면에 다닥다닥 붙입니다. 그래서 이 효과가 굉장히 먹과 만나면서 조금 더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이런 입체적인 효과를 더 주고 있어가지고 좀 작가의 개성을 많이 드러낸 몽유도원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 보여주는 작품은 우리 석절주 선생님이 그 작품 명제가 한때 생활일기라는 그 시리즈로 발표를 했었는데요. 이 작품 어떤 작품이죠?
네, 이 작품 이제 생활일기에서 신몽유도원도라는 이름이 붙은 작품인데요. 이제 보시면 기법적으로 좀 독특하게 그려진 작품인데요. 어떤 부분이 독특하냐 하냐면 우리가 보통 그림을 그릴 때 흰 화면에다가 이제 색감을 넣어가지고 그림을 그리잖아요. 근데 이제 석철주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미리 배경색을 다 칠해 놓은 다음에 그것을 붓으로 이제 닦아내는 형식으로 작품을 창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부분에 있어서 보다는 조금 이제 기법적으로 이걸 닦아내는 방식으로 그리다 보니까 이게 마치 기암절벽이 위에서 내려오듯이 이렇게 내려오는 효과가 굉장히 독특하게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하얗게 닦아내다 보니까 마치 설산의 느낌을 주는 부분도 있고요. 시각적으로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이 된 작품입니다.
네, 이 정종미 선생님 작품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정종민 선생님은 워낙에 색채적으로 이제 유명한 분이시기 때문에 이 작품도 이제 본인만의 독특한 이런 이제 채색 방법을 고수하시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콩물을 이제 배경에다가 먼저 칠하셔가지고 색이 이렇게 더 멋있게 올라올 수 있도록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셨고, 이 작품들도 다 안료를 직접 염색을 하셔가지고 천을 이제 잘라 붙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배치를 하셔서 조금 추상적인 이제 풍경화로서 표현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몽유도원도에 나오는 이제 그런 도원에 있는 나무의 형태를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초록색 화면 안에 배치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몽유도원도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지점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이제 색이 이렇게 면으로 이렇게 딱딱 이어지면서 조금 추상적인 이제 한국화의 전형을 잘 보여주고 계시는 작품입니다.
네, 2층으로 올라와서 지금 월전 시립미술관 건너편을 한번 봤습니다. 네, 여기 3부 전시가 이어지고 있고요. 행복한 도원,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이제 3전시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밝고 경쾌한 분위기의 도원을 그리고 있는 작가님들의 작품을 모아서 이제 선보이고 있는 전시장이고요. 이제 안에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이제 아까 보셨던 몽유도원도와 같은 이제 구도로 그린 박영길 작가의 작품을 먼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박영길 작가는 이제 이 몽유도원도 기형 안에 사람들이 이제 돌아다니고 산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그려가지고 이제 몽유도원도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는 것 같으면서도 이 안에 이제 사람들의 재미있는 요소들을 찾아갈 수 있도록 구성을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네, 이어지는 작품도 박영길 작가의 춘풍행락도라는 작품인데요. 이제 봄날에 이제 사람들이 산책을 하고 행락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린 작품입니다. 이제 가로로 길게 이어지는 작품이다 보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진행 방향이 이어지고 이제 사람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이제 구경하면서 보는 맛이 있는 작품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봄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버드나무라던가 벚꽃, 그리고 매화나 이제 소나무의 모습 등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이거는 총 길이가 몇 미터 정도 되나요?
이게 지금 한 5m 정도 되는 작품인데요.
네.
네. 이제 끝쪽에 가보시면은 이제 소나무 밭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요즘에 또 봄이라서 송화가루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게 마치 송화가루가 날리는 것 같은 효과를 이렇게 그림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서 이제 봄의 기운과 함께 이제 현실적인 이런 부분까지도 작품 속에 표현한 점이 조금 재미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이게 마치 봄의 기운 같기도 하고 송화가루 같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이쪽에서는 유혜경 작가의 헤테로토피아적 놀이공원이라는 작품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유혜경 작가는 이제 전반적으로는 그림에서 이제 몽유도원도의 어떤 기암절벽 같은 그림의 느낌을 주면서도 이 안에 사람들의 모습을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작가가 설명할 때 이제 현대 사회가 굉장히 경쟁 사회라서 사람들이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굉장히 노력을 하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히 보면 사람들 사이사이에 이 머리가 없는 날개 달린 돼지 같은 동물이 숨어 있습니다. 이 동물이 이제 중국의 산해경에 등장하는 제강이라는 동물을 의미하는데요. 전설 속의 동물로 이 제강은 이제 머리가 없기 때문에 태초의 혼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상이 사실 이렇게 혼돈 속에서 사람들이 늘 경쟁을 하는 이런 힘든 사회라는 거를 또 표현함과 동시에 제강이란 동물이 날개가 있잖아요. 날개가 있는 동물은 조류인데 조류는 이제 알을 낳는데 그 알을 낳는 존재라는 것이 사실 어떤 태초를 시작하는 희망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가는 이 제강이라는 산해경에 나오는 동물을 통해서 이제 이런 현실의 고통과 또 희망을 함께 찾고자 하는 그런 의미로서 이 헤테로토피아적 놀이공원을 그리고 있고요. 헤테로토피아라는 의미 자체도 유토피아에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미셸 푸코가 이제 처음 이제 등장시킨 개념인데, 그래서 거기에 놀이공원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어떤 이런 불행한 상황 속에서도 어떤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살아야 한다는 그런 의지를 담은 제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 사부 전시인데요. 유쾌한 도원.
네, 사전시실에서는 조금 더 가볍고 유쾌하고 또 팝아트적인 감성이 많이 드러나는 작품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김신혜 작가 작품과 서은혜 작가 작품, 하루케이 작가 작품을 이렇게 앞쪽에서 먼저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제 청록산수의 어떤 그런 모티브를 가지고서 제작한 이제 서은혜 작가의 유원지 산수라는 작품인데요. 유원지 산수라는 제목답게 이렇게 조금 재미있는 놀이공원 같은 풍경을 이렇게 전통적인 산수의 형태 안에 넣어가지고 표현을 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에 이렇게 하얀 옷을 입고 즐거운 표정을 짓고 있는 게 작가의 얼굴을 딴 작품입니다. 그래서 작가가 이제 자신의 작품을 그릴 때 항상 이렇게 얼굴을 넣어서 조금 희화해서 그리고 있기 때문에 보면서 조금 유쾌하고 즐거운 감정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하루케이 작가 작품인데요. 하루케이 작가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이 도시락에 담긴 어떤 산수 풍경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산수들과 함께 연어나 랍스터 이런 이제 음식에 관련된 것들이 함께 그려져 있는데요. 작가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은 우리가 사실 이 낙원이라는 것, 즐거운 도원이라는 곳이 멀리에 있지 않고 우리의 도시락, 이런 작은 곳 안에서도 우리의 행복을 발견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행복이 멀리에 있지 않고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생활 속에서 그런 행복을 늘 발견해야 된다라는 좀 유쾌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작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키를 타고 있는 그런 즐거운 사람의 모습과 또 이렇게 전원을 즐기는 사람의 모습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옆 작품도 비슷한 이제 의미의 작품으로 뒤쪽에는 이제 안견의 몽유도원도를 이렇게 <laughs> 오마주한 작품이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우리 전통적인 요소들이 가득한 것을 배치를 하고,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수영을 하는 이제 행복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을 함께 그려 넣음으로써 또 이렇게 좀 유흥을 즐기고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감성들을 함께 담아낸 작품입니다.
네, 여기 보여지는 작품은 동그라미 우리 미술계에서 많이 알려진 권기수 작가의 작품이네요.
네, 권기수 작가의 작품을 보시면은 동굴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하는데요. 작가의 작품에 꼭 빠지지 않는 트레이드 마크인 이제 동구리가 이렇게 강에서 배를 타고 이렇게 꽃이 만발한 곳을 찾아가는 이런 모습이 마치 이제 도연명의 도화원기에 나오는 그 내용과 딱 맞아 떨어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꽃이 이렇게 흐드러져 있는 풍경과 이제 배를 타고 가는 동구리의 모습이 잘 어우러져서 이제 팝적인 감성이 확 드러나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보셨던 작품이 이제 도화원기에서처럼 배를 타고 가는 장면이라면 이쪽에서 보시는 도원 작품은 이제 꽃밭에 완벽하게 들어가서 이제 행복감을 즐기고 있는 어떤 동구리의 모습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서은혜 작가.
네, 아까 보셨던 작품과 마찬가지로 이제 서은혜 작가는 본인의 얼굴을 그림 안에 넣어서 그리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제 서은혜 작가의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왕몽의 구구리목도라는 작품을 이제 가지고 와가지고 그 안에 본인의 얼굴을 이렇게 넣은 작품인데요. 얼굴이 들어간 이 인물들이 하고 있는 행동들이 모두 이제 도원이라는 곳에서 할 수 있는 장기를 둔다거나 산책을 한다거나 음악을 이제 한다거나 이제 그런 행동들을 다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선비들이 취하는 어떤 행복한 어떤 곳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조금 재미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실 신도원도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건요, 이제 우리가 늘 도원이라는 곳, 행복한 낙원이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멀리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우리가 현실 가까운 곳에서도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도원이라는 곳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 사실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늘 행복을 찾고 우리 가까운 곳에서 늘 행복감을 느끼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이 굉장히 아름답고 소중한 것이라는 의미를 이제 주고 싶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박경희 씨의 설명을 잘 들으셨습니다. 이천 시립월전미술관에 와서 이 신도원도 많이 전시 관람해 주세요.